영어 공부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지만 작심삼일만 반복하다가 계속 실패했다면 카카오 프로젝트 100과 함께 도전해보세요. 핵심 영어 패턴이 만드는 왕초보 100일의 기적 온라인 영어 스터디가 3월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에 카카오 프로젝트 100에서 기초 영어회화 순간 패턴 100 책을 활용해서 100일 동안 영어 패턴을 외우는 스터디를 열었습니다. 카카오 프로젝트 100은 서로의 도전을 자극하고 함께 응원하는 100일 커뮤니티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의 성취감을 바탕으로 자기 주도적 삶을 통해 나를 변화시키고 나아가 사회 변화의 힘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 서비스의 주된 목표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간단하게 신청하고 인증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어 습관 만들고 싶은 분들은 꼭 신청해보세요. 영어 회화는 패턴이 가장 빠릅니다. 초급자가 가장 빨리 영어를 말할 수 있는 길은 패턴입니다. 패턴은 공식과 같아서 단어만 넣으면 바로바로 회화가 됩니다. 네이티브가 매일 쓰는 패턴은 정해져 있습니다. 네이티브가 가장 자주 쓰는 100개 핵심 패턴과 500개 예문을 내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1일 1패턴씩 차근차근 익히면 100일 후에는 영어의 말문이 트입니다. 친절한 해설 강의가 제공됩니다. 유튜브 미니멀 영어 채널에서 무료 강의가 순차적으로 제공됩니다. 성재원 쌤과 함께 쉬운 영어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다져보세요. 이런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오랜만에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 분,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해본 적이 없었던 분, 영어 기본기가 없는 분, 쉽고 친절한 영어 강의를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프로젝트 종료 후에는 이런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영어로 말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패턴 100개와 예문 500개를 활용해서 영어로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단단한 기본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영어 핵심 패턴이 만드는 왕초보 100일의 기적 스터디는 아래 링크에서 3월 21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미니멀 영어 유튜브 채널에서 강의를 듣고 책을 활용해서 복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날 공부한 내용을 사진을 찍어 인증해 주시면 완료됩니다. 미니멀 영어 온라인 영어 스터디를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증기간은 2021년 3월 22일부터 6월 29일까지 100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인증 미션은 매일 영어 패턴 1개와 영어 문장 5개를 내 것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증 방법은 매일 공부한 책 페이지를 사진을 찍어서 간단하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인증 시간은 매일 00시부터 00시까지 24시간이고요. 멤버 조건은 기초 영어회화 순간 패턴 100을 책 구매해 주시고 스터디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유튜브 무료 강의가 제공되고요. 원어민 반복 연습 파일 mp3 파일이 제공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복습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실천 보증금 10,000원이 들어가는데요. 이 100일 뒤에 환급됩니다. 실천 보증금이란 100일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서 필수로 내야 하는 일종의 참여금입니다. 원하는 프로젝트를 신청 후 1만원의 실천 보증금을 결제하면 100일 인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실천 보증금은 프로젝트 종료 후 인증한 1차만큼 그대로 돌려드리며 인증을 못한 1차에 대한 실천 보증금은 실천 보증금 환급 신청 기간에 금액 제한 없이 자유롭게 원하는 카카오 모금함을 선택 후 기부할 수 있습니다. 기부를 원치 않으면 환급 신청 기간에 환급금 수정을 통해 모두 환급 가능합니다. 100일 프로젝트 기준으로 실천 보증금은 1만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If you want to go fast, go alone. If you want to go far, go together. 빨리 가고 싶다면 혼자 가고 멀리 가고 싶다면 함께 가라. 100일 동안의 긴 여정을 카카오톡 프로젝트 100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